여기 우리 약간 좀 형식을 갖춰서 일자로 가가지고 일자로 쓰자. 어떻게? 일자 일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two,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합격이야, 합격.
그러면 다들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하죠.
네, 감사합니다.
그럼요.
감사합니다.
아,
긴장. 아, 너무 떨려요. 일단은 제이크 선배님이랑 저 같이 콜라보를 하고 이런 콘텐츠를 찍으니까 좀 즐겁게 즐기면서 좀 재밌게 할 것 같아요.
여기 약간 그 뭐지? 그거 같아요. 뜨든 벨 울리는.
저 왜 청소당번 저 등교도 제일 빨리 했는데 오늘 등교도 제일 빨리 하고 수업 시간에 졸지도 않았는데 왜 청소당번인지 모르겠네. 어? 야, 누구야? 누가 내 모자 가져갔어?
키만 큰 게 아니야. 귀엽다 좀 하지마. 그 웃음은 뭔데?
우리가 이런 세트장에서 이런 찍다니 긴장돼.
화이팅!
All day 내일부터 내가 널 지켜줄 거야.
우리 오늘 정말 잘했는데.
정말로 왜 널 웃기만 해. 내 맘을 몰라줘. 왜 널 이제 내게 기대 정말 이제 내게 기대 정말.
코딩을 뭘로 할까?
저희 문학팀 됐습니다.
문학 동아리 팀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문학으로 찍겠습니다.
문학이 이제 뭡니까? 이제 말을 잘하고 이제 잘 유식하고 아는 게 많다는 게 해서 문학인다. 그러니까 이제 퀴즈에서 당연히 1등이죠. 1등을 차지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조금 긴장이 되기는 해.
솔직히 나도 이렇게 말하는데 잘 모르겠긴 해. 그렇지만 잘해보겠습니다. 저기만 씨 춤추는 거 봤어요. 너무 너무 잘 춰. 우리 인생이는 뭐야? 지금 워낙
저 미술 동아리. 아, 근데 제가 퀴즈에 많이 자신이 없는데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팀을 위해서
제가 생각했던 거랑 좀 많이 다르네요. 연습을 해봤는데 그 두 다 약간 두 개 처음 들어본 단어. 예.
네, 저 하나도 몰랐어요. 아, 근데 저는 그 얼굴 그거 합성하고 맞추기는 저는
지금까지 나오면서 하나도 몰랐어요.
저도 하나도.
처음 들어본 단어들.
맞아.
못 들어본.
제가 좀 잘 많이 알았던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좀 많이 안 해요.
언제부터?
저 작년에 8월에 왔어요.
근데 왜 이렇게 알아요?
아, 저는 학원에 다니면서.
아, 일본에 직접?
아니, 그 한국에 와서 시험을 한국어에.
아, 그럼 작년 8월에 와서부터 배웠는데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엄청 잘한다.
아니.
춤은 몇 살 때부터 춰요?
저는 3살.
3살? 3살? 3살이 춤 수 있어요? 3살이 춤을 출 수 있어요? 우와, 짱이다. 천재구나. 잘하더라.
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엔진 여러분뿐만 아니라 모아분들도 보시는 방송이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해서 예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I can be the one for you for good. I can be the one for you for good.
너무 재밌었습니다. 처음보다는 많이 어색한 건 사라진 것 같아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선배님들과 아주 좋은 시간을
처음으로 만나봤는데 너무 멋있어요, 진짜.
근데 확실히 진짜 대박. 텐션 차이가
너무 우리도 방송을 너무 잘하네.
진짜 대박. 80만 원.
말도 안 돼.
이젠 다 컸는데 왜 자꾸 왜 취급해. 정말 컸다는데. Oh yeah.
진짜다.
키만 큰 게 아니야. 귀엽다 좀.
이거 형 우리.
야, 나 안 돼.
이거 뭐예요?
이거?
이게 게임이랑 그냥 돈이야. 형 진짜 안 돼.
이거 전.
아 이거 총으로
하는 좀 놀리고 올까?
현재.
와 진짜.
와 뭐야?
봐요 이거.
진짜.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와 이거 아니 진짜.
진짜.
이거 진짜.
아 이거 게임 어차피 저희 안 하니까.
이제 내게 기대 정말. 이제 내게 기대 정말.
연준이 형 사랑해요.
네, 연준이 형 사랑해요. 정말 감동 많이 먹어가지고 젠틀하시고 너무 착하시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언젠가 현진 선배님 같이 춤추고 싶어요.
그리고 앞으로 회사에서 볼 일도 많을 텐데 볼 때마다 좀 얘기도 많이 하고 게임도 같이 하고
네, 맞아요. 좀 더 해야 돼. 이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너무 급하게 먹지 말고 천천히 맛있게 먹자. 만약에 라면과 짬뽕 둘 중 하나 고르면 짬뽕을 선택할 정도로 저 짬뽕을 좋아하기도
그럼 내가 먼저
하나 줘요.
저 제 최애 음식 뭐게요?
스테이크.
네.
돈까스.
우거지 갈비탕.
이거 근데 안 먹을 것 같아.
제이 형 최애 음식. 아, 그거 파스타. 솔직히 맞죠?
땡.
라면.
제이 형 되게 고급진 거 좋아해요.
난 세상에 중식을 제일 좋아해.
그래요.
<laughs> 안녕하세요, 성훈입니다. 저희가 지금 저희 ENHYPEN이 지금 설 특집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잠깐 쉬는 시간인데 저희 정원 씨와 같이 한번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저희 이미 앞에 약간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선배님들이랑 합동 게임도 팀 나눠서 해보고 이제 저희 윷놀이 할 건데 저희 저번에 윷놀이를 했을 때 제가 상당히 되게 팀한테 민폐를 끼쳤기 때문에 이번에는 민폐를 끼치지 않고 잘 해보겠습니다. 저번에 낙 하나 때문에 졌어요.
그냥 재밌게 합시다.
맞아요. 재밌는 게 중요해요.
맞아요, 진짜.
저희 지금 저녁 뭐 먹었죠?
저희 진짜 오랜만에 중식 먹었죠.
맛있는 거 먹었어요.
짬뽕이랑 탕수육이랑 그 초밥이랑 그리고 또 콜라도 먹었고요. 그리고
진짜 너무 꿀맛이었습니다.
우유도 먹었어요. 딸기 우유, 바나나
바나나 우유. 이 전 촬영 잘 했나요?
오늘 TXT 선배님이랑 첫 콜라보로 뭔가 이렇게 콘텐츠를 찍었는데 뭔가 사실 제가 연습생 되기 전도 계속 보고 있었던 선배님이어가지고 너무 오늘 이번 기회로 많이
사이가 좋아져서
사이가 좋아졌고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여기까지.
<laughs> 희승 형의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땠나요? 지금 첫 번째 촬영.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선배님들이랑 전부터 좀 알던 사이였는데 사실 이렇게 공식 석상에서, 공식 석상이라면 좀 그런데 좀 그런 자리에서 직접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니까 좀 감회가 새로운 것 같네요.
네, 저도 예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저는 그렇게 막 되게 친하게 지내지 못했는데 이번 기회 계기로 좀 그래도 좀 가까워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전부터 알고 있었잖아요. 윷놀이도 나왔으니까.
그러니까요. 윷놀이를 아마 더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 촬영도 파이팅 하시고 지금까지 성훈이었고요.
네.
희승이 형 인터뷰였습니다.
희승이었습니다.
안녕.
제이크 제이입니다. JJ.
오늘 무슨 촬영하러 왔죠?
오늘 이제 설 특집 예능으로 이제 ENHYPEN X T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이렇게 콜라보 예능을 찍으러 왔습니다.
오늘 잘 하신 것 같나요?
아직 다 끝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태까지는 되게 오랜만에 보는 형 친구들 이자 선배님들만큼 되게 재밌고 즐거운 하루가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엔 좀 긴장했는데 그래도 이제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앞으로의 각오 좀 말해주세요.
앞으로의 각오를요?
네, 촬영 남았으니까.
아, 이런 것도 각오가 필요하네요.
네.
네, 보는 사람들이 즐거워하실 수 있는 콜라보 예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선우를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오늘 어떤 촬영하러 왔나요?
오늘 저희 설특집 이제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선배님들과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어떻게 했나요, 촬영?
지금 이미 그 첫 번째 촬영 끝나고 이제 윷놀이 촬영을 하러 갈 건데요. 사실 이제 아까는 뭔가 처음이라서 너무 긴장되고 좀 떨려가지고 되게 엄청 적극적으로 조금 못했는데 뭔가 윷놀이 할 때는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촬영 때 못 보여줬던 그런 뭔가 자신감을 조금 더 이제 이번 촬영할 때는 좀 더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저희 팀이 우승을 했어요. 그래서 뭔가 이번 게임도 열심히 해서 뭔가 또 이겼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지금까지 선우와 제이크였습니다.
안녕!
자, 우리 바닥판 LED가 LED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LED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출발.
레팅. 아, 용감 바보. 아, 바보 컨셉이에요, 컨셉.
아, 뒤로, 뒤로.
어디다 해볼까요? 모르겠는데. 그러면 전 발에다 할까요? 전 발목에다가 하겠습니다.
없죠.
원래부터 바보기 때문에 감기 안 걸려요. 네, 무조건 이기겠습니다.
둘이 동갑인가?
네.
아직 어렵대요.
편할 때 나왔어.
이번에는
네, 하고 시작하는 거야.
난 나왔는데? 그지? 나 불러봐, 나 불러봐. 맞죠? 저 이제 형이라고 부르는 사이예요. 다시 한번 불러봐. 그래, 성훈아.
우리 친하지?
네.
이거 그거다, 도미노.
이젠 다 컸는데 왜 자꾸
저희 이제 윷놀이 하게 되는데 저번처럼 낙이 나오지 않게 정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만 큰 게 아니야. 귀엽다 좀 하지마. 그 웃음은 뭔데 곧 알게 될 거야. 강아지 취급하지 마. All day, 내일부터 내가 널 지켜줄 거야. All day, all night. 자, 이제 내게 기대 정말로. 이제 내게 기대 정말로. 왜 난 웃기만 해 내 맘을 몰라줘. 왜 넌 이제 내게 기대 정말. 이제 내게 기대 정말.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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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y team is up. 서투른 내 몸짓이 지금 버린 내 말투가 미덥지 않은 걸 알아. 하지만 기다려. 키만큼 맘도 자라서 All day, all night부터 내가 널 지켜줄 거야. All day, all night. 자, 이제 내게 기대 정말로. 이제 내게 기대.
오늘 이렇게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선배님들과 함께 예능 프로그램 찍어보고 저희끼리도 이렇게 큰 예능 프로그램 처음 찍어봤는데 생각보다 저희끼리 다 놓고 놀았지만 이제 선배님들까지 다 되게 좋아가지고 즐거운 하루가 지났던 것 같아요.
오늘 선배님들 보면서 배웠던 점도 많고 다른 콘텐츠 찍을 때도 너무 tension up 하면서 그런 점도 배웠습니다.
확실히 저희보다 경험도 많으시고 그만큼 이런 것들 많이 해보셨으니까 부족한 부분들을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렇게 이제 또 선배님들과 많이 친해지는 하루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엔하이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